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날 세우사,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하신 나가 나의 아래 날 세우사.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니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찬양하리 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우리가 이겨낼 방법은 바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도 이 예배 가운데 또한 온라인 예배 가운데 앉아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정말 주님을 꼭 붙잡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하나님께 권능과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아버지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며 또한 주님을 찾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이 아버지 주님을 만나고자 소망하오니 아버지 이 시간 현장으로서 또한 온라인으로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모든 기쁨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소망을 갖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시간 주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도 저희가 주의 보좌 앞으로 나왔습니다. 부족하신 연약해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운 은총 가운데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여 주님을 필연처 찾는 복된 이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또 예배 현장에 나온 우리 귀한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또 비대면으로 방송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주님의 손을 굳게 붙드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시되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덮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다니엘했습니다. 능력의 말씀으로 말씀 전한 자나 받는 자나 살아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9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